토슈즈 NAS와 넥스트유, GMKtec 미니 PC를 비교합니다. 가성비 최고의 제품을 찾아보고 장단점을 분석합니다. 5위입니다. 데이터 저장 고민은 이제 끝. 넥스트유 2베이 외장하드로 넉넉하고 안전하게 자료를 관리하세요. USB 3.0의 빠른 속도와 간편한 사용성, 합리적인 가격으로 데이터 걱정을 덜어드립니다. 4위입니다. 넥스트유 하가로 DAS 외장하드는 80TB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11만 1000원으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블랙 색상으로 디자인도 멋지답니다. 3위입니다. ipTIME NAS200 하드 미포함 제품. 넉넉한 저장 공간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NAS를 통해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고 편리하게 공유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고성능 NAS 미니 PC GMKtec N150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윈도우11 프로 1TB 저장 공간, 12GB 메모리로 쾌적한 사용성을 보장합니다. 지금 바로 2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GMKtec N150 4베이 NAS 미니 PC 윈도우11 프로 탑재에 넉넉한 12GB 램, 512GB 저장 공간까지. 지금 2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놀라운 가성비로 데이터.